여러분 안녕! 오늘은 오 학년 국어 일 단원인 대화와 공감에 대해서 오 분 정리해 볼 거예요. 크게 어려운 내용 없으니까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파트 일, 대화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는 대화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네 가지가 교과서에 제시된 대화의 특성입니다. 선생님이 정리한 걸 토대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첫째, 상대를 직접 보면서 말을 주고받는다. 자, 대화란 것은 상대랑 나랑 서로 마주하고 하는 것이 대화입니다. 둘째, 잘 듣지 못했으면 다시 물어본다. 사실 처음에 말해줄 때 잘 들으면 좋겠지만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잘 듣지 못했으면 다시 물어보는 게 좋겠네요. 셋째, 표정, 몸짓, 말투로 상대의 기분이나 생각을 짐작할 수 있다. 이 세 번째 것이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특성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자세히 알아볼게요. 넷째, 상대의 마음을 잘 살펴야 한다. 대화란 것은 두 명의 사람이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을 잘 살피는 것이 대화를 잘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던 매우 중요한 표정과 말투의 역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가지 있습니다. 먼저 첫째, 말뜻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야 준하야, 나 오백 원이 모자른데 오백 원만 빌려줄래? 이거랑 야 준하야, 나 오백 원이 모자른데 오백 원만 빌려줄래? 이 두 가지 상황은 확실히 다르죠. 이렇게 말은 같지만 말뜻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두 번째, 표현이 더 실감나져요. 표정과 말투를 잘 살리면 표현이 훨씬 더 실감나서 상대방이 알아듣기 좋아질 거예요. 세 번째, 이해하기 쉬워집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 표정과 말투를 통해서 이해가 조금 더 쉬워지는 장점이 있죠. 네 번째, 감정을 알 수 있다. 사실 굳이 대화하지 않아도 표정과 말투를 통해서 상대방의 감정이나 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표정과 말투의 역할 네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우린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파트 이, 칭찬입니다. 자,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책도 있어요. 칭찬은 정말 정말 좋은 겁니다. 그럼 그 칭찬의 장점과 어떻게 칭찬을 하면 좋은가에 대한 그 방법을 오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칭찬의 장점을 볼 건데요. 칭찬의 장점은 정말 쉬워요. 왜냐면 다 좋아요. 칭찬은 항상 좋은 거니까요. 칭찬의 장점 첫째, 기분, 노력, 용기가 올라간다. 그냥 기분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둘째, 올바른 습관과 능력을 길러줄 수 있다. 어떤 사람이 올바른 행동을 했을 때 칭찬을 해준다면 그것은 습관화가 되겠죠. 세 번째, 타인과의 관계가 좋아진다. 자, 여러분이 누군가랑 친해지고 싶어요. 혹은 관계를 좀 더 돈독하게 하고 싶어요. 가장 쉬운 방법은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 새 학기에 들어왔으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세요. 장점은 간단하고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방법입니다. 방법. 칭찬도 방법에 맞춰서 해야 듣는 사람도 기분 좋고 또 하는 나도 기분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칭찬의 방법. 그 첫 번째, 칭찬은 자세히 한다. 이 말은 칭찬은 좀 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해줄수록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 두 번째, 과정 위주의 칭찬을 해라.
결과가 좋지 않아도 그 과정을 칭찬해주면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 평가가 아닌 설명을 해라. 누군가를 평가하는 걸로 칭찬을 해버리면 그들은 마치 자기가 낮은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하도록 합시다. 네 번째, 가능성을 칭찬해라. 지금 당장의 모습이 아닌 앞으로 발전할 모습에 대한 칭찬을 해주는 것이 좋겠네. 자, 이렇게 파트 이에서는 칭찬의 장점과 칭찬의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마지막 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파트 삼, 조언 그리고 공감적 듣기입니다. 먼저 조언이라는 것은 남에게 도움이 되는 말을 해줄 때 조언이라고 하죠. 이 조언의 방법들 네 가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조언은 해주면 그만이지 듣건 말건 그건 그의 몫이에요. 강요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 조언해주기 전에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요. 조언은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는 게 조언이고요. 조언을 할 때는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네 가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절대 강요하지 마세요. 그 다음은 공감적 듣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공감이란 것은 서로 마음이 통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공감입니다. 공감적 듣기를 한번 보면 상대가 나에게 말을 해요. 나는 그 말을 들을 때 관심을 가져주고 적절한 반응, 리액션이 있어야 합니다. 이후에 상대의 말을 이해하고 조언을 해주기 시작하면 그것이 공감적 듣기 그리고 공감적 대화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서로 기분 좋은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공감적 듣기 그리고 공감적 대화에 대해서 알아봤네요. 자, 오늘은 오 학년 국어 그 시작인 일 단원 대화와 공감에 대해서 오 분 정리해봤는데요. 대화, 칭찬, 조언 등에 대해서 배웠는데 막 깊숙하게 암기해야 되는 부분들은 아니에요. 살면서 천천히 지혜를 쌓아가는 것이 훨씬 중요한 단원이니까요. 부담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오늘도 공부하느라 정말로 고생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 이 단원 작품을 감상해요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